캐스팅하는 게 너무 좋네.
아, 오늘은 삼척항입니다. 아, 지금 첫 캐스팅을 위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대상 어종은 어떻게 되죠?
도다리, 봄도다리,
<laughs>
봄도다리,
예. <laughs> 오늘, 예, 오늘의 대상 어종은 예, 봄 도다리라고 합니다. 예. 봄 도다리는 어떤 채비가 필요한 거죠?
봄도다리 채비.
<laughs> 예. 예. 오늘은 뭔가 <laughs> 기대를 해보면서 <laughs> 아, 이미 어, 책, 첫 캐스팅 전에 예, 예, 벌써 예, 예, 불 피우고 예, 벌써 술을 때렸습니다. 예. 아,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예. 아, 예. 오늘 저기 삼척항에서 예, 노지로 예, 차박의 예, 차박이 왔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예. 어, 뭔가 멘트를 많이 배웠는데 <laughs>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예. 또 이제 오늘은 그래도 어, 입질을 한번 어, 느껴보는 게 예, 예, 기다, 기대를 해보면서 예, 동호 형님 오셨네요. 예. 예, 삼척항으로 왔습니다. 예. 아, 어, 건너편에 예, 예, 삼척 시멘트가 보이네요. 예.
아, 뭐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좀, 예, 있으시네요. 오늘은, 예, 도다리가, 예, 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봄 도다리가 이제, 예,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도다리, 어, 낚시를, 어, 어, 하, 하러 왔습니다. 이미, 어, 숭어는, 예, 어, 숭, 숭어, 숭어를 잡고, 예, 벌써, 예, 회를 떴습니다. 예. 감성돔은 지금 이제 시즌이 아니에요. 예, 형님. 예. 아유, 그래요. 예. 그래도, 어, 아유, 형, 형님, 저기 숭어는 지금이 철이에요. 지금 숭어는 맛있어요. 예. 숭어는 지금입니다. 예. 그 광어 우럭은 우리는 전혀 안 먹어요. 예. 어떠세요? 예, 느낌이? <laughs> 예, 형님, 예, 예. 광어 우럭은 우리는 저도 안 먹어요. 어, 광어는 구천구백 원짜리예요. 뭐 이런 거, 아, 저도 안 먹어요. 예. 광어는 그래도, 어, 한, 어, 아이, 무슨 광어를 없어서 못 먹어요. 광어 저도 안 먹는다니까요. 광어는 대광어 한 뭐, 어, 칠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 되는, 어, 어, 대광어만 먹습니다. 아, 날, 날이 따뜻합니다. 예. 뭐 입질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예. 뭐 어쨌든, 예, 날이 따뜻하네요. 예. 지금 이제, 어, 던져놨고, 어, 지금 벌써 여기서, 예, 불 피우고 벌써, 예, 이미 술 때리고 있어요. 예, 예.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음, 음, 장비군의 대표술 정도면 아유, 뭐, 주먹으로 충분히 하는
아유, 어, 한 이 박 계획으로 왔습니다. 이 박 계획으로.
음,
아유, 뭐, 뭐를 잡을지는 모르겠어요. 어, 항상 기대를 해보면서, 예.
아니, 우리나라에서 상비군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예비 인원까지 얼마 되겠어요?
네. 이 뭐야?
어, 이모나.
아, 뭐예요? 아씨, 내가 막, 어, 제 거리에다
아, 아깝다.
제일 여기서 터졌어요?
음, 다행히. 음, <laughs>
술이 있는데도
아, 안 드셨죠?
안 먹었지.
아이, 예, 술은 많이 안 먹습니다.
아, 아니야, 요건 저거 재떨이 좀.
아, 아 깜짝이야.
아, 좀 표시를 해놔야지.
예. 예, 기주 형님 오신 거예요? 예, 기주 형님, 예, 예, 저기 감사합니다. 예, 날씨 오늘 따뜻하더라고요. 예, 좋은 시간, 예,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예.
아, 좋네. 야, 감자 맛있다.
음, 뭐, 뭐 의지만
아,
알아요, 알아요.
있으시면은, 예, 저기 지금 삼척 어, 내항, 예, 끝자락에 있습니다. 오시면 됩니다. 예, 오시면은 오늘 그냥, 어, 오늘 술이, 어, 지금 뭐가 준비가 되어 있느냐. 예,
협찬도 있으세요, 협찬.
예, 예, 뭐,
가장 저기 편의점에서 가장 싼 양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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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이상 싼 술은 없다.
만 사천칠백 원.
예. 제임스 킹.
응.
예. 예, 보이시죠? 오 년산입니다. 오 년산, 오 년산. 예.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예, 오늘 또, 예, 예,
발렌타인 십이 년산.
이- 이것도 슈퍼나 이런 데서 팔아요.
발렌타인, 시- 예, 발렌타인 십이 년산도 있습니다. 예.
그래, 팔아.
집에 어디서 이거 갖다 주세요.
어, 발렌타인 십이 년산.
네.
예.
아니, 아무것도 준비해 오지 말라고 해요.
아, 막걸리, 예, 있죠. 예, 장수 막걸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 저기 소주, 소주 좀 들어줘.
아니, 집에서 뭐라도 가져가야지.
어, 어.
유튜브 하시면 잘 하시겠어요.
어째 한국에.
예, 소주는 우리 저기 일 점 팔 리터짜리 어, 대병으로, 예, 이제, 예, 좀 갖고 왔어요. 이 정도. 예. 아, 형님들 저 좀 기대를 해보면서, 예.
아, 근데 여기 장어가 나오더라, 장어.
어,
장어가 네, 안 하고.
안 하고 나오더라. 야, 안 하고 근데 뜨기가 힘들어서 그런데 뜨기고 나면 껍데기 때 너무 힘들어.
안 하고가 좀 새꼬시 같은 느낌이죠?
아, 이, 일, 일단 이제 뭐, 어, 시작을 한 거고, 어,
꼬들꼬들하고. 네.
맛있어. 진짜 그 사 먹는 거하고
네.
이제는,
잡아먹는 거랑 천지 차이야. 장어. 안 하고.
아니, 딱 잡아서 먹고.
이제는, 어, 어, 오늘, 어, 손맛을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예.
지금도 지금 이 시간부터 이제 장어 시작인데 시간이. 제가 고등어 살하고
낚시의 묘미는, 어, 기다림이라고, 예, 예, 합니다.
고등어
예. 우리는 기다리는 게 힘들어. <laughs>
여기는 한 삼팔공인가 그걸로 해야 짠, 짠, 짠 데로야. 여기 저기 때문에 건지질 못하네.
음,
형, 오늘, 오늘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형님, 오늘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응? 어, 가능해야지.
예?
가능해야지.
예.
어, 라이브, 라이브,
예.
가능해야지.
예. 어, 어, 금일 조과를 좀 기대해 보면서, 예.
라이브 친구죠. 라이브.
어, 저는 항상, 예, 어,
페이스북 유튜브는
에스엔에스도 라이브.
뜰채, 예, 뜰채 담당입니다. 뜰채.
근데 지금 저기
예. 아,
이 저기 저 그 이제 저기 구독자들 지금 라이브
벌써 어둑어둑하네요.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손맛은 이미 뭐, 예, 예.
뭐 페이스북도 있잖아요.
예.
거기서 라이브도 할 수 있어요.
예, 두툼하게 왔습니다.
댓글도 다 붙이고
예.
또 이제 채팅 막 치고 막 이러니까.
형님 아무튼 건강하시고요.
생방송이죠, 생방송.
예. 어,
모자이, 모자이크 들어가야 되는데.
네.
아, 이거 뭐, 자체 모자이크.
예, 예.
자체 모자이크.
<laughs>
아우, 진짜.
지금 몇 시나 됐어요?
난 지금까지 전화 통화한 줄 알았어. 그래서, 어,
저도요.
예.
딱 보니까 아유 라이브 방송 하신 거예요, 지금.
어, 유튜브 하시면 잘하시겠다.
요 요거를 이제 올리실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네네.
라이브 방송.
아이, 지금 라이브야.
그러니까, 어, 댓글 보고 지금 그 대답하시는 거여서 통화한 줄 알았는데.
지금 그 다, 다 뜨는 거야 무조건. 어. 예, 뭐, 아, 고기도 굽고 뭐, 아, 뭐 이러고 있어요. 예.
아시는 분들이 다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 예, 이미, 예, 감자도 굽고 뭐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멀리 야경이 이제 야경이네요. 야경. 예. 형님 오세요. 예. 뭐 저기 한가하시면은, 예, 오십시오.
아, 나는
오늘은 저기, 어, 차박 예정입니다. 요, 요 안에서 잘 수도 있는데, 예. 예, 지금, 어, 어, 차 안에 벌써 저기, 어, 야전 침대하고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아무튼 형님, 예. 어, 그래요. 저희 다음 합주 때, 예, 또, 예, 뵙겠습니다. 어우, 날씨 따뜻해요. 뭐, 어, 얼어 죽을 그, 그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어, 길바닥에서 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다음 방송 시작은 뭔가, 어, 입질이 오면 다시, 어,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예.
어, 가다가
조, 좋은 소식 들리겠습니다. 어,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랑 같이
예. 안녕.
왜 옆으로 계시는 게 낫죠?